자, 우리 이 지문 우리 앞에서부터 이미 살펴본 적이 있었던 지문이라 지문을 뭔가 길게 보지는 않고요. 빠르게 문제풀이해 가면서 해설 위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먼저 일 문단의 내용인데요. 일 문단의 핵심 내용은 바로 다산 정약용이 어떤 식으로 자신의 새로운 주장을 꺼낼 수 있었느냐 요 얘기죠. 자, 특징은 뭐냐면 전통을 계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뭐도 했었죠? 재해석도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만의 독특한 걸 발견해냈다라는 게 일 문단의 핵심 내용이 되겠네요. 자, 이제 이 문단 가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선천적으로 이 말은 다른 말로 내재적으로 또는요, 본질적으로 라는 단어로 바꿀 수 있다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날 때부터 선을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악을요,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행동에서 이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뭐가 있기 때문에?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얘들아, 인간에게는 선천적으로 주어진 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뭐죠? 인간에게 주어진 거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선을 좋아하고 악을 부끄러워하는 마음, 두 번째로는 자유의지가 주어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자유의지가 주어져서 뭐 할 수 있어? 선과 악을 자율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선택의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아는 선한 행동이 될 수도 있고 죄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즉, 인간은 자유의지에 의해서 선을 선택할 수도 악을 선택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한 구절 보이시나요? 자, 요게 우리 삼십오 번의 이 번의 근거죠. 그래서 삼십오 번의 이 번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또 마찬가지로요. 밑으로 보겠습니다. 다산은 사회를 선하고 정의롭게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첫 번째, 선한 의지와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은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하딱함, 까딱하면 뭐도 선택할 수 있어? 악도 선택할 수 있어. 그러니까 선택을 잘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선택을 잘 하려면 실천도 잘해야 됩니다. 따라서 두 가지가 다 필요하네요. 마음속의 결심과 함께 그걸 실천해 나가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본 것이죠. 자, 그러면 정약용은요, 인간은 뭐로? 자유의지로 행동하여 인을 성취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에서 인간이 이루어야 하는 목적이 바로 무엇이에요? 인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목적이 되는 것이죠. 자, 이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수단이 등장하는데요. 그 수단이 뭐였죠? 서였습니다. 자, 그는 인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각자가 상대에게 마땅한 도리를 다하는 실천을 통해 얻어진다라고 살펴봤었죠.
자, 그럼 얘들아, 요게 바로 뭐예요? 이러한 실천, 우리 뒤에 내용까지 다 봤기 때문에 이 실천이 바로 뒤에 나오는 서라는 걸 아실 겁니다. 또요, 얘들아, 잠깐 밑으로만 가보도록 할게요. 서에서 뭐라고 얘기했어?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이 도리를 다하는 것입니다. 라고 나와 있죠? 자, 요 문장을 가지고서 우리 삼십오 번에 삼 번이 맞는 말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삼십오 번에 삼 번은 정답이다 라고 고르실 수가 있겠죠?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번과 삼 번 다 맞는 말이 되겠네요. 자, 우리 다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따라서 이는 사람과 함께하지 않으면 성립하지 않습니다. 특히 위정자 무슨 뜻이었어요? 위할 위자에 정치정자 사용해서 정치를 하는 사람이었죠. 정치하는 사람은요, 뭐 해야 돼? 백성들의 삶을 윤택하게 하여 인을 성취하고자 하였대요. 자, 요게 바로 삼십오 번에 일 번의 근거죠. 삼십오 번에 일 번은 맞는 말이구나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다산이 유배지로 가서 세상에 나아갈 수 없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교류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럼 뭘 성취하기 어려워져요? 인을 성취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슬퍼했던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얘들아 이제 서에 대한 얘기 했는데 서에 대한 이야기의 핵심은 뭐야? 내가 원하는 걸 상대방한테 해주고 내가 싫은 걸 상대방한테 하지 마세요. 근데 이걸요 얘기를 하려면 뭐가 전제가 돼야 돼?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은 비슷하다는 게 전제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이 서는요 뭘 전제로 한다? 아, 감정의 보편성을 전제로 하고 있구나. 자, 그러면서 뭘 소개하냐면요, 만물 개비 어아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 뜻이 뭐예요? 만물의 이치가 모두 자신에게 있다라는 뜻은 원래는 누가 얘기한 거야? 맹자라는 책에서 나온 얘기예요. 근데 이 내용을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로 해석한 내용은 누가 해석한 거야? 이건 정약용이 한 해석이에요. 그러니까 맹자가 한 해석과 정약용이 한 해석은 다릅니다. 자, 근데 얘들아 우리 여기서 해석한 걸 봤을 때, 자, 삼십오 번에 오 번 한번 보실까요? 인간 감정의 보편성을 통해 자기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자, 여기에서 얘들아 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쭉 보실까요? 가보겠습니다. 인간 감정과 생각의 보편성이 있으므로 자기의 감정과 생각을 미루어 다른 사람의 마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런 해석은 누가 한 거야? 정약용이 한 거죠. 맹자가 한 해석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십오 번에 오 번 다산 윤리학의 내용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만물 개비어화를 어, 미안해. 삼십오 번에 오 번 한번 <laughs> 보실게요. 자, 만물 개비어화는 인간 감정의 보편성을 통해 결국에는 누구 마음 이해하는 거야? 다른 사람 마음 이해하는 거죠. 자기 마음 이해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얘들아 요거 때문에 삼십오 번에 오 번이 틀렸다는 거 답하실 수 있겠습니다. 왜? 삼십오 번에 오 번은 뭐라고 얘기했으니까?
자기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틀렸죠? 누구의 감정? 네, 타인의 감정이라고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오 번. 자, 이제 삼십육 번인데요. 기역의 의미로 가장 적절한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호 주관적 공동세계라고 얘기했죠. 얘들아, 우리 일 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왜 틀렸는지 보겠습니다. 선천적인 품성이 어때요? 정약용이 보기에는? 애는 착해. 다만 행동을 이상하게 할 뿐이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얘들아, 선천적인 품성은 바꿀 필요가 없네요. 원래부터 올바르니까. 원래부터 날 때부터 선을 좋아하고 악을 싫어하니까. 그러니까 이건 바꿀 필요가 없네요. 삼 번입니다. 생활 속에서 누구나 노력 없이 선의 가치 실현하며 살 수 있다? 노력을 해야 된다고 얘기했죠. 계속해서. 뭐 해야 된다고 얘기했어? 어떤 노력? 신독의 자세로. 뭘 실현하여? 선을 실현하여 인을 얻어야 한다라고 얘기했죠. 계속해서 얘기했던 게 뭐야? 너 계속해서 실현하고 실천해야 돼 라는 얘기를 계속 해왔거든요. 이게 노력이잖아. 그러니까 삼 번은 틀렸네. 인간이 타자와의 관계를 의식하지 않고 자유의지를 통해 이게 가능한가요? 자, 정약용은요. 왜 유배지 가서 슬퍼했다고 얘기했어? 유배지를 가면 사람들끼리 지내기가 힘들어. 그러면 내가 선을 실현하기가 어렵네? 선을 실현하기 어려워지면 내가 뭐에 도달하기가 힘들어져? 인에 도달하기 힘들어져. 그러면 인을 이루려면 타인과의 관계를 당연히 의식해야 되겠죠? 오 번 벌써 틀렸죠. 정약용이 강조했던 게 뭐였어? 실천하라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정답 몇 번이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이제 우리 삼십칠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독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셔야 되겠는데요. 이 번입니다. 선과 악의 선택에서 벗어나길 수가 있을까? 애초에? 자, 정약용이 보기에 인간이라는 존재는요, 날 때부터 두 가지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뭘 가지고 태어나죠? 첫 번째로는 선을 좋아하고 악을 싫어하는 마음을요, 타고납니다. 근데 두 번째로는 뭐도 타고난다고 했어요? 그쵸. 자유의지도 타, 타고나죠. 근데 얘는 뭐래? 선과 악의 선택에서 벗어나재. 그럼 뭐야? 이것도 버려야 돼. 자유의지도. 버릴 수 있어요? 없어요? 정약용 입장에선. 자, 이거 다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늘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신독의 자세로 하늘을 공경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얘들아, 자유의지에 벗어날 수 있으면 굳이 하늘을 존중할 필요가 없겠네? 그래서 이 번은 탈락입니다. 왜요? 신독의 자세가 뭐였으니까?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준 하늘을 두려워하고 공경해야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자유의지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하늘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삼십팔 번입니다. 이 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 백성들이요, 이렇게 굶주리고 고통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약용 입장에서는 백성들의 입장을 헤아려서 누가? 위정자가 그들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야 해요. 그래서 얘들아, 지금 여기 등장한 이 수령들 보이시나요? 이런 사람들이 정치하는 사람들이겠죠. 또 누구? 조정의 관원. 관원이 뭐예요? 공무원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정자가 되겠죠. 그런데 B는 뭐야? 백성의 쓰라림을 돌보지 않고 나몰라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 서의 자세 실천했나요? 서의 자세 실천하지 못했네요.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정약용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자, 그래서 이게 슬퍼서 부덕한 나 누구시겠어요? 세종대왕님이십니다. 이 세종대왕께서는 뭐 했어요? 수령과 같은 백성과 가까운 관원들이 나의 진심은 잘해줬으면 좋겠는데 잘 못해준 거야. 그래서 징계했어요. 자, 그렇다면 얘들아, 우리 함께 볼게요. 삼 번입니다. C는 임금님이시죠? 누구에게? B에게 한 행위를 통해 뭐 했어요? B에게 징계했죠? 징계를 내렸습니다. 왜요? 백성들의 사정을 잘 돌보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백성과의 관계에서 인을 성취하고자 한 것이죠. 백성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싶어서 한 행동이니까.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얘들아, 우리 일 번 보도록 할게요. A는 A를 백성을 서로 대해야만, D는 누구겠어요? 조정의 관원 위정자죠? 위정자가 뭐 할 수 있어? 인을 성취할 수 있다. 너무나도 맞는 얘기죠? 이 번입니다. B는 누구세요? 탐관오리죠. 백성들의 마음 헤아리지 못했어? 그러면 서의 자세 실천 안 한 거야? 그러면 인을 얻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얻겠죠? 그러니까 성취 못했네요. 사 번입니다. C는 임금께서는요, 누가? 새로 보내는 위정자가 서로 대하기를 바라겠죠. 그들의 마음을 읽어서 윤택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고 볼 거야. 자, 정답은 오 번인데요. D의 자유의지에 따른 행위라고 얘기했습니다. D의 자유의지에 따른 행위는 C에 의한 겁니까? 자, 이 글에서 자유의지는요, 누가 하는 행동이야? 스스로가 하는 행동이야. 그리고 책임도 누가죠? 스스로가 지는 행동이야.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임금이 시킨 일이라 할지라도 거기 가서 얘들아 잘하는 척하고 놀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열심히 하는 이유는 다 뭐 때문에? 자유의지 때문인 겁니다. 따라서 정답은 오 번이다. 이렇게 고르실 수가 있겠습니다.